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 뉴랜드 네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우리 뉴랜드의 시작은 이제 우리 저번 편에 들어왔던 버스 정류장에서 시작을 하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버스 정류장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시죠. 버스가 들어올 때마다 정말 많은 시민분들이 타고 내리고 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우리는 조금 고개를 돌려서 저쪽으로 가야 됩니다. 저 터널 너머에 엄청 끔찍한 무언가가 있어요. 저곳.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 고속도로에 그냥 제가 도로를 붙여가지고 신호를 만들어 버렸어요. 그렇다 보니까 저쪽 뒤로 차가 잔뜩 막혀있는 모습 여러분 확인하고 계시고요. 요거는 빠른 시일 내에 해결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정도라. 그래서 이번 편에 요거 해결을 해줄 거고요. 다만 요거 해결하기 전에 지금 주거 수요 삼 종이 전부 다 하늘 끝까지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빼주고 가야 되겠죠. 확장 한 번만 하고 갑시다. 타일 구매해야 되고, 우리 어디로 갈 거냐? 일단 여기 타일 하나 열도록 하겠습니다. 타일 열고요. 여기는 주거지로 이용을 할 거고요. 이쪽 위로 땅이 좀 있기 때문에 큰 길 하나는 빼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큰 길을 여기서 가져와야겠는데, 그러면 네, 요렇게 여기서 일단 떼오고요. 그 다음에 타일 경계에 따라 도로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만큼 크기의 새로운 땅이 하나가 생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사 차선 도로 이쪽으로 보자. 여기가 이쪽 위로 동네가 하나가 있고요. 이렇게 길이 나겠네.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하나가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이렇게 길 잡아놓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중교통 지금 버스가 이쪽으로 다니잖아요. 미리미리 버스는 세워주고, 그 다음에 도로 여기서 저기까지가 대략 육백 미터니까 가운데 길 두 개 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도로망 잡았는데요. 근데 이거 딱 보니까 여기 이 라인 무조건 막히겠네요. 이쪽 메인 도로에서 이쪽 위로 올라가려면은 최단 거리가 이쪽이잖아요. 무조건 막힐 거라 미리 확장합시다. 여기까지. 이렇게 해주면은 들어올 건 다 들어온 것 같고, 학교부터 챙겨서 넣어줍시다. 여기는 좀 본격적으로 개발을 해보죠. 일단 학교 하나 짓고, 아, 돈 있을 때 대출 먼저 갚자. 이자 아껴. 돈 갚으니까 남은 돈이 없네. 젠장. 이쪽에 공공시설 들어온다 치고 비워놓고 뒤쪽부터 개발 좀 합시다. 여기는 DLC 건물들도 조금 써볼게요. 공을 또 쓰려면 주차장.
하나 짓고 여기 앞으로 저임대료 주택. 깔끔한데? 오, 이쪽으로 건물 들어오고 이런 사이에는 공원 같은 거 하나 쓱 넣어주면은 다 깔맞지 않을까 싶네요. 오케이, 이렇게 팔 단계 들어갑니다. 고밀도 열렸고요. 일단 돈 모였으니까 전문대학. 에, 자리가 조금 애매하네. 여기 넣고 싶은데 여기 가운데다 짓고 도로를 밀게요. 메인급 대중교통이 없어가지고 많이 짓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음, 뭐 요 정도 느낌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아요. 요 정도만 해줘도 뭐 일단은 이쪽 지구 충분히 개발되지 않을까 싶고요. 보시면은 고밀도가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고밀도, 지금 고밀도 아파트 두 채 들어왔고 여기도 고밀도 들어오고 있죠. 그래가지고, 어, 생각보다 차들이 많이 막힐 거예요, 들어오는데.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가, 음, 여기서 이만큼 막혀가지고 들어오네요. 여기 우회전이 이게 좌회전하는 차가 없잖아. 이거 신호 없애고 잠깐 이거 회전교차로 써도 되겠는데? 이렇게 쓰고요. 이러면은 지금 요거 같은 게 이쪽 편 직진할 차 없고 여기서 좌회전할 차 없잖아요. 거의 다 우회전이라 가지고 요거 만들면은 아마 차들 바로바로 빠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신호 한 번씩 있는 거 빼고는 이쪽 지역까지 금방 와서 여기서 이렇게 양쪽으로 나뉘어 가지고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음, 충분히 교통 분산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버스 좀 많이 탈 것 같은데 괜찮나? 음, 팔십육 명, 백칠십팔 명, 오이쿠 많이 이용해 주시네요. 공단은 잠깐만, 공단차 그렇게 안 막히네? 이 정도면은 그래도 그래도 뭐 나름 오케이 할 만하다고 보거든요, 저는. 오히려 지금 이쪽이 문제인가? 이건 이상하긴 한데, 근데 어차피 지금 이쪽에 인터체인지가 있고 공단에서 이쪽 가려면은 지금 동선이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이렇게 삥 돌아가야 돼가지고 여기 나가는 길 하나 더 만들어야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쪽에다가 출구 하나를 만들어주는 쪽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량 흐름 보시면 알겠지만 한쪽만 가득가득 막혀있는 상황이고요. 한번 손을 대보죠. 고속도로 철거합니다. 이까지 뜯고 그 다음에 새로 깔게요. 지금 왕복 사 차선인데 왕복 육 차선으로 바로 올리겠습니다. 여기 평행 모드 키고요. 간격 살짝 줄일게요. 이 정도로 딱 붙게. 여기 맞춤 꺼버리고 여기 기존 라인 있죠? 이 기존 라인 최대한 따라서 길 깔아주겠습니다.
이쪽에도 다리 교각 안 밟게 주의하면서 이쪽으로 돌아서 여기까지 오면 되겠네요. 이렇게 진출로 잡아주고 여기 연결하고, 이렇게 조금 애매한 곳들 넣을 때는 맞춤 끄시는 게 편합니다. 오케이, 요러면은 일단은 차들이 잠깐 움찔하긴 하겠지만은 고속도로 이제 왕복 육 차선으로 뚫는 데는 성공을 했고요. 일단 요것만 해줘도 두 줄이 세 줄이 되기 때문에 이제 정체되는 구간 자체는 많이 땡겨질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쏟아지는 차들은 많다. 이제 여기서 진출로를 만들어야 되고요. 일반 인터체인지랑은 조금 다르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앞으로의 개발 방향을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일단 첫째, 이쪽에 뭐 안 들어갑니다. 애초에 땅도 거의 없고요. 이쪽은 즉 얼추 거의 다 찼고, 이쪽 지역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인터체인지의 관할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첫째로 볼 게 이쪽 지역에 들어갈 게 별로 없다가 되겠고요. 반면에 이제 이쪽 편은 좀 개발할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인터체인지가 들어가면은 이렇게 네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교차하게 인터체인지가 나오는데, 저는 여기를 이쪽 한쪽 방향으로만 빼가지고 이쪽 편 중심으로 차들을 다 빼주고, 이쪽 뒤로 넘어가는 거는 뭐 이쯤에 다리 하나 만들고 여기 다리 하나 있잖아요. 요거 이용하게끔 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도 충분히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 이쪽 편, 예, 공단 쪽에서 와가지고 이쪽으로 나가는 길 필요합니다. 이쪽에서 공단 가는 길도 필요하죠. 하지만 이쪽 편에서 와서 여기로 갈 때는 사실 여기는 요 인터체인지 이용해도 무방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분들이 이쪽으로 나갈 때는 여기 인터체인지 이용해도 괜찮고요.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만들자면은 반쪽짜리로 만들어도 충분히 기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애초에 여기 땅이 넉넉치 않으니까 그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렇게 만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차들이 좀 많이 막힌다 싶으면은 반대편 방향도 개통을 해주고 그렇게 하는 쪽으로 할게요. 일단 도로는 여기가 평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빼주겠습니다. 이쪽 사 차선 잠깐 쓰고 이렇게 돌리면 되겠죠? 이쪽으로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시정지 해제. 그럼 아마 이 뒤로 오는 차들은 이쪽 구간을 아마 많이 이용하지 않을까 싶고요. 자연스레 이쪽으로 지금 정체가 생기잖아요. 여기는 확장은 해줘야겠죠? 여기까지. 이 구간도 같이 좀 막히나?
저쪽에 차 막히는 거 빠지고 여기 다 뚫렸고 여기도 다 뚫렸네요. 이사 러쉬도 끝나면서 교통 일단 다 풀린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 번 더 체크를 해봐야죠. 이제 도로가 저쪽이 완성이 됐으니까 이쪽에 이제 중밀도 정도로 한번 채워 넣으면서 다시 한번 저쪽에 건물 넣어가지고 잘 들어오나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지으면은 또 한번 차들이 몰려 들어오겠죠. 일단은 대부분 이쪽 고속도로로 들어오고 있고, 어, 지금 이쪽 라인에 이제 문제점이라고 한다면은 이쪽 인터체인지 나와가지고 메인도로 들어가기까지의 구간이 좀 짧습니다. 요거는 이제 차량들이 많이 몰릴 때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그래도 보자면은 지금 당장은 이쪽에 있는 피크 거리라고 뜨는 요 구간까지가 어느 정도의 버퍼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아닐 수 있고요. 나중에 이제 여기서 직진하는 길도 뚫릴 거잖아요. 딱 봐도. 그렇게 된다면은, 음, 이쪽 구간이 조금 더 정체가 많이 생길 수도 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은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골목길을 다른 데로 연결해주고 조금 더 차량들을 많이 담아둘 수 있도록 개선하는 작업 정도는 필요하지 않을까 예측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도시 모자란 건 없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고밀도 같은 거 많이 쓰게 되면은 자연스레 올라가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이제 여기 산 넘어서 여기가 조금 문제인데, 아, 여기도 이제 손을 대야 될 것 같긴 해요. 다음 차례는 여기입니다. 오, 잠만, 쓰레기가, 어, 이거 거의 다 차가네요. 그러면 여기 개선은 이제 요거 쓰레기도 다 차가겠다. 쓰레기 소각장이 백만 크레딧이잖아요. 이거 다 찰 때쯤에 백만 크레딧 모일 것 같거든요. 그럼 그때 이거 매립지 두 개 철거하고, 어, 가스발전소 이전, 석유 나는 이쪽 편으로 확장하면서 이전하고 이쪽 편에 인터체인지, 그럼 공간이 요만큼 크게 잡히잖아요. 이렇게 새로 한번 잡아주는 쪽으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다음 편에서요. 원래 이 말하면 이제 저 엔딩 멘트 치거든요. 제 영상 많이 봐오신 분들은 아시죠? 다만 우리는 요거는 보고 갑시다. 우리 쪽에 이제 버스 연장이 되면서 주거지 버스 요 친구인데 사용량이 칠십구 퍼센트 조금 많이 높아요. 구십이 퍼센트? 어이쿠, 이거 거의 만원 버스를 왔다 갔다 하는 수준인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배차를 세 대 더 늘리겠습니다. 여섯 대에서 아홉 대니까 오십 퍼센트 증가죠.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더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이렇게 버스 출발하는 거 보면서 모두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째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 뉴랜드 네 번째 이야기는 여기서 이렇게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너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